본문에서 오늘 하나님께서 폭풍 가운데 욥에게 말씀하고 계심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고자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 복종해야 된다. 이걸 지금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장하고 있는 일반적인 사상이 있다면 하나님이 하늘과 땅의 주인이시며 모든 것은 하나님에 의해서 만들어졌고 하나님께서는 만물을 다스릴 권세가 있으며 만물 가운데에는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권능, 하나님의 선하심을 알 수 있는 그런 증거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작품을 인간이 함부로 설명할 수 없다는 것과 아주 평범한 사물이라도 인간의 이해를 넘어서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은 세상의 창조에 대해서는 인간이 상상할 수도 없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하나님은 단순히 말씀하셨지만은 그 전능하심은 우리를 당혹해 만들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영광을 펼치셨고 욥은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어졌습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우주를 창조하시고 세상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만드시고 창조의 피조물된 우리는 하나님이 만드신 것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욥이 이러한 광경을 보았을 때에 욥의 얼굴은 우리에게 베일에 가려져 잘 알 수 없는 광채로 인해서 빛나게 되어졌습니다. 하나님은 욥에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있으며 낮과 밤의 놀라운 변화와 폭풍과 고요 속의 모든 일들의 주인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연의 모든 과정과 이 섭리에서 나온 모든 변화들은 하나님의 솜씨이며 별들을 만들어 빛이 나게 하신 이는 하나님이심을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비를 내리시고 열매를 맺고 또 이 계절을 사시사철에 이 계절을 주셨고 새들과 동물들에게 먹이를 주고 힘으로 그들을 지탱시키고 아름다움으로 옷 입히신 분은 바로 하나님 자신임을 밝히고 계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통치의 신비라든지 왜 선한 사람이 고난을 받고 인간이 번영하게 하는지에 대해서는 한마디의 말씀도 하시지 않습니다.
또한 그 장엄한 음성이 멈추어졌을 때에 우리에게 언제나 따라다니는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우리는 욥이 하나님 앞에 자신의 완전한 사랑을 어떻게 표현하며 어떻게 자기를 비하시킬 수 있는가라고 하는 의문점을 갖게 된 것입니다. 본문에서도 논리적으로 욥에게 설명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논리적인 방법은 언제나 믿음의 길과 똑같지는 않습니다. 논리라는 것은 확실한 이성의 근거를 두고 있는 것이지만은 그렇다고 그것이 의지를 약하게 하거나 마음을 변화시킬 수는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설명할 수도 없고 모순으로 가득 차 있는 것 같은 사람의 신비, 그리고 선과 악, 슬픔과 기쁨이 뒤섞여 있는 우리의 삶을 예로 들어서 설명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해결할 수 없을지라도 질문에, 질문할 수밖에 없는 의문과 대답할 수 없을지라도 연구할 수밖에 없는 문제를 예로 들어서 우리를 가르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을 가르치는 본문의 메시지입니다. 욥이 참을 수 없었던 것은 뭡니까? 하나님이 자신을 버렸을 뿐만 아니라 고통을 겪게 하셨다는 사실에 그는 너무나도 슬픔에 있었던 것입니다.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를 위로한 것은 뭡니까? 하나님이 그에게 무엇을 말씀하셨느냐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에게 말씀하셨다는 말, 사실 그 자체였습니다. 그러나 아직 문제는 아직 남아있죠. 욥이 자신의 신앙과 평정을 다시 회복할 수 있었던 것은 뭡니까? 무엇 때문에 그는 신앙심을 다시 회복할 수가 있었느냐는 것입니다. 폭풍 중에 하나님의 대답에서 그의 의심을 풀어줄 만한 것은 욥이 고통을 느끼고 있었을 때에 하나님의 신비로 인하여 고통을 느끼지 말도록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에 의해서 창조된 이 만물들이 하나님의 목적에 대해서 움직이고 모든 것의 결국은 하나님의 목적 가운데 선으로 나타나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와 논쟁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 강제로 우리의 신뢰를 얻어내고자 하시는 것도 아닙니다. 일찍이 어느 누구도 자기 자녀가 자신을 믿게 하고 자신을 사랑하도록 강요하는 부모는 이 세상에는 없습니다. 신뢰와 사랑은 강압적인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얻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자녀에게 야, 너희들 나를 경외하고 나를 사랑해라 그렇게 말하는 부모는 이 세상에 한 사람도 없습니다. 만약 그렇게 한다는 것은 진짜 사랑이 아닙니다.
그래서 사랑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가르침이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은 틀림없이 우리를 우리가 자녀를 대하는 것처럼 우리를 대하실 거예요. 우리의 이성에 호소하는 논리적인 토론에 의해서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시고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부드럽게 호소에 의해서 하늘아버지는 마침내 우리를 정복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정복당해버려요. 그 큰 사랑 때문에. 논리로서 따질 수 없는, 이성적으로 따질 수 없는 어마어마한 사랑 때문에 우리가 거기에 침도를 당하는 거예요. 우리의 사랑과 신뢰를 얻어내는 방식이 바로 그거예요. 여러분, 열왕기상에서 기록된 엘리야에 대한 기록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호렙산에서 엘리야 앞에 지나가던, 지나갔는데 강한 바람 가운데 계시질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회오리 바람을 상징으로 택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엘리야가 요구했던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었고 하나님의 사랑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엘리야가 요구했던 것은 강풍이 아니라 하나님의 온화한 성품이었던 것입니다. 강풍이 지나고 난 다음에 그는 새로운 교훈을 얻게 됩니다. 이 교훈에는 그가 원했던 것보다는 더 큰 능력이 있었으며 그가 기대했던 것보다 더 좋은 정신이 있다는 것을 그는 세미한 그 세미한 그 음성을 듣고 알게 된 것입니다. 처음에는 그가 확신했던 것은 뭡니까? 우상 숭배로부터 조국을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것은 위험과 심판뿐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냥 그 우상 숭배하는 것을 그냥 멸해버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 엘, 그 바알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들을 그냥 한강에서 그냥 막 다 쳐가 죽여버립니다. 이 심판의 메시지가 우상 숭배하는 자들에게 그렇게 위험과 심판뿐이었음을 그는 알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심판을 통해서 이스라엘은 더 나은 결과를 얻게 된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들의 죄를 일깨우고 또한 그들이 해야 할 의무를 일깨운 것도 없었습니다. 바알 숭배는 강풍이 잠잠해지고 하늘이 침묵을 지킬 때 다시 시작되었던 것입니다. 인간이 그렇게 악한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 강풍 가운데 엘리야에게 나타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고요하고 세미한 소리로 엘리야에게, 엘리야에게 계시하셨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엘리야의 사역에는 너무나 많은 회오리 바람이 있었기 때문이고 엘리야는 사랑과 겸손이 더 큰 능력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세미하게 그에게 나타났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욥에게 회오리 바람 가운데 오늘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강풍 가운데 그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 오늘 본문에서는 엘리야에게 임했던 세미한 소리가 아니고 강풍 가운데 하나님이 임해, 임하여 욥에게 말씀하셨을까요? 욥의 성품과 환경에는 너무나 고요하고 세미한 소리만 그에게 있었기 때문에 그에게는 그의 인생을 흔들어 놓을 시련과 고통이 필요했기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욥은 처음에 경, 어, 경제적으로 매우 부유한 상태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의 성품은, 성품은 그의 부유한 환경에 쉽게 물들어 버렸고 그의 영혼은 나태해졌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는 자신의 삶을 표면 위에서만 살게 되었고 자신의 세계에 만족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결과 욥의 경배는 신앙을 표현하는 관습적인 것이 되어버렸고 세속의 악을 예방하고 그의 번영을 안전히 보호하기 위한 노력만 그와 그의 자손들에게 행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햇빛을 비치고 고요한 때가 지나고 나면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때때로 사나운 강풍이 휘슬고 지나갈 때도 있고 바다의 생물들에게 신선한 산소를 이렇게 공급하기 위해서 강풍이 있어야 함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자연의 바람에 둘러싸여서 번영된 삶을 안주하고 있는 사람에게는 그의 영혼의 대기를 순환시키고 이기심에서 그를 일깨워주고 그의 힘을 굳건히 하고 복을 받게 하고 더 위대하고 참된 인간이 되게 하기 위해서는 시련의 강풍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우리를 부유하고 행복하게 살도록 그냥 머물러 이 땅에서 아, 나는 내만큼 행복한 사람 없다 이렇게 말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은 광풍으로 그들에게 임한단 말입니다. 저항할 수 없는 광풍과 같은 이 고난이 욥에게 닥쳐온 것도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폭풍 가운데 욥에게 대하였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은 욥의 세 친구들의 토론과는 완전히 다른 것이었습니다. 거기에는 비난할 말도 없었고 질문해야 할 의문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지성에 호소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호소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고통을 주시는 까닭이 뭡니까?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고통을 겪는 자는 겪을수록 더욱 현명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욥의 영혼을 순환시킨 폭풍은 그에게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을 수 있는 더 깊은 통찰력을 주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욥은 자신의 마음에서 일어나는 회의를 다스릴 수 있었고 친구들의 모욕스러운 질책으로부터도 하나님께서 인간을 취급하시는 방법을 참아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치시는 엄청난 시련에도 그는 하나님을 욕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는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의 진리를 밝히 알 수가 있었고 이전에 어두워서 볼 수 없었던 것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는 세상 사람들이 인정하는 모든 것을 잃어버렸지만은 오히려 그것보다 더 큰 보상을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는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한없는 사랑을 베풀고 계십니다. 예나 지금이나 하나님은 사람들마다 다른 방법을 통해서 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뭐가 필요한지 엘리야에게 필요한 것과 욥에게 필요한 것을 아시듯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것들이 뭔지를 분명히 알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자기 재산 때문에 자기 만족에 빠져 있는 사람에게는 세게 몰아치는 바람 가운데 말씀하실 것입니다. 선을 행하는 방법이 잘못되어 야기된 실패를 경험한 사람과 질병으로 인해서 희망을 잃어버리고 절망 중에 빠져있는 사람들에게는 세미한 소리로 말씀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분노하지 않고 아, 있지 않으시다는 것을 확신시켜주는 것입니다. 너가 그거 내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내가 분노해서 너에게 하는 것이 아니다. 네가 그 일을 통해서 나를 더 잘 알고 내가 너에게 얼마나 사랑하는 것인지를 내가 보여주마. 여러분, 여러분들의 모든 삶이 흔들릴 때마다 세미한 이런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필요한 대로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계시의 방법은 엘리야 시대에는 고요하고 세미한 음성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부드럽고 다정하고 조용한 방법으로 다루시기를 더 좋아하시는 분이십니다.
심판은 하나님의 특이한 사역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선을 베푸시는데 우리는 하나님께 대하여 부주의하고 불경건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우리의 잔이 넘치도록 복을 주시만, 주시기만 하고 고요하고 세미한 음성으로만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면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무관심해져 버릴 것입니다. 내가 하는 일마다 잘되고 모든 것이 그냥 태평스러운 일들이 벌어진다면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무관심하게 대해버리는 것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폭풍의 바람을 보내시고 우리를 듣지 않으면 안, 듣지 않으면 안 될 방법, 그 방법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의 헌신을 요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향하여 고개를 들지 아니하면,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가 눈을 하나님께 고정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폭풍 가운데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질병 가운데 육체의 물질 때문에 수많은 시달림을 받았다, 받은 자에게는 조용하게 세미하게 내가 너를 진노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고 이런 것 때문이다라고 하나님은 응답의 메시지를 주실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구름 중에 계신 계시, 계시하신 기사는 성경에 수없이 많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방법을 동원하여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사람들에게 접근하고 계십니다. 그들에게 언제나 감, 감명, 감명을 주고 정말로 감동하여 견딜 수 없는 기쁨을 그들에게 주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이 세상에 주는 것은 잠깐이지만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기쁨은 참으로 차고 넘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감명을 허락해 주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러기에 강풍이 몰아쳐 고통 중에 있을 때에 인간은 더 자극을 받아서 그들의 그 음성, 그들의 음성을 높여 위대하신 하나님을, 하나님의 자비를 호소하는 자리에 이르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에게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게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산들 바람은 어린아이를 잠재울 수 있습니다. 이슬은 아주 미세하고 부드러운 것이지만은 이것들이 점차적으로 커지면 태풍이 될 수도 있고 홍수가 될 수도 있는 얼마나 무서운 힘을 모든 것들을 쓸어가 버리는 그런 강물로도 범람하는 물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모아지면.
가장 순수하고 단순한 것을 가지고 있는 파괴의 힘은 또 얼마나 큽니까? 인간의 영혼 속에서 물질적 성질과 같은 단순하면서도 무서운 세력이 또 어디에 있겠습니까? 여러분, 조그마한 물질이 내가 탐욕이 내 속에 들어오게 되면 그 돈에 쌓아가는 기쁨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을 잊어버린단 말입니다. 내 살이 사욕을 위해서 서게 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위험한지 모릅니다. 조그만 억제를 하면은 죄악을 건절할 수 있었지만 그것이 점차 싹트게 될 때면 사회를 황폐하게 만들어버리는 것입니다. 무서운 위력을 발휘하게 되는 것입니다. 돈이 일 원에서 십 원, 십 원에서 백 원, 백 원에서 천 원, 천 원에서 만 원, 일억에서 십억, 이십억, 삼십억, 백억, 천억, 일조 올라가 보세요. 인간이 타락하는 엄청난 계기가 거기에서 오는 것입니다. 그 위력은 나를 삼키고도 내 이웃을 삼켜버리고 내 모든 사회를 삼켜버리고 다 삼키는 거예요. 물질의 질병, 어, 병들면 무슨 위력을 발휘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파괴적인 것들이 결국은 유익해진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파괴가 오지만 하나님은 그것에 전부 다 그것에 오늘 우리의 삶이 그것에 머물러 있지 않도록 하나님은 또 우리에게 유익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렇게 또 가르쳐가는 것입니다. 폭풍이 다가옵니다. 재산이 상실되고 집이 파괴될 때에는 움츠러들 수 있습니다. 그 답답한 상황이 지나가고 나면 그 다음에는 폭풍이 우리에게 유익해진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대기 중에 있는 사람, 사람들에게 유해한 독이 있습니다. 대기 중에. 그래서 이 폭풍이 아니면은 멀리 날아가지 않는 그런 유해한 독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서는 좋은 공기와 산소를 하나님께서 머물게 할 수 있도록 폭풍을, 폭풍을 통해서 확 몰아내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지나가고 나면은 좋은 공기, 맑은 환경, 산소가 또 머물 수 있도록 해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고난 다음에는 좋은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다 이 말입니다. 폭풍이 비록 많은 것을 파괴하고도 파괴하고 있지만은 그것이 오히려 우리가 모두를 축복되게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성경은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영적 세계의 강풍도 처음에는 우리 모두를 휘저어 놓지만은 결국에는 우리에게 더 귀한 꿈을 준다 이 말입니다.
우리들은 우리의 영적 대기를 순화시키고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고 있는 단지 여행에 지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행자입니다. 나그네입니다. 여기에 내 고향이다 라고 머물 수 있는 장소는 이 세상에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그네로 살아라 라고 우리에게 폭풍을 일으키시는 거예요. 그리고 단순한 것이 얼마나 이해하기 어려운가를 하는 점입니다. 인간의 지식은 어느 정도까지는 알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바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욥기서 삼십팔 장 십일 절에 네가 여기까지 오고 다 넘어가지 못하리니 네 높은 파도가 여기서 그칠지니라 하였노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오늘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는 요까지만 머물러라. 더 이상 침범하지 말라라. 이걸 하나님께서 하셨던 것입니다. 그러기에 바다는 육지를 향해서 올라올 수가 없게 하나님이 만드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말씀에서 모든 것에는 한계가 있다. 이걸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고통도 한계 있고 모든 것이 한계가 있다. 자, 큰 우주를 바라볼 때 우리는 아주 조그마한 빛의 경계 내에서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단지 약간의 미래를 볼 수 있을 뿐입니다. 그러나 그 다음 단계를 완전히 깜깜하다는 것을 깨달, 깨닫지 못하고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면 과거나 현재나 미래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본문에서 교훈을 생각할 때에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이 뭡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아주 작은 것에 불과하다. 이걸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크게 생각하는 것도 작다. 모든 것은 제한되어 있다. 왜? 하나님께서 정하셨기 때문이다. 이걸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우리는 마치 바다의 수구와도 같습니다. 강풍이 몰아치면 항구를 향해서 더 빨리 가고자 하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헤드라이트를 항구 쪽으로 비추게 되어집니다. 우리 모두는 폭풍우를 피할 안식처가 필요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과학과 철학에서 그것을 찾으려고 하지만 유일한 항구는 오직 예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품밖에는 없습니다. 예수님의 품은 우리의 유일한 항구가 됩니다. 폭풍우가 바다야 바다 그 엄청난 것들이 더 이상 접근하지 못할 곳은 예수님 품이라는 이것이 우리의 항구입니다.
여러분, 그 품에는 적어도 무거운 짐과 두려움을 벗어버릴 천국이 거기에 있습니다. 하늘의 축복이 깃든 세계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그 품 안에 있는 것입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칠 절에 말씀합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이 내 처소가 되시니 그의 영원하신 팔이 내 아래에 있도다. 그가 내 앞에서 대적을 쫓으시며 멸하라, 멸하라 하시는도다. 하나님의 영원한 처소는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영원한 팔이 우리를 강풍 가운데 품을 것입니다. 고요한 세미한 소리로 우리를 사랑하시며 잠잠히 기다리시는 분을 우리를 통해서 품으시기를 원하고 계시는 그 품이 있습니다. 어머니의 품에 안긴 아기는 얼마나 안정감이 있습니까? 여러분, 예수님 안에 그 항구에 예수님 안에 품에 안긴 자들에게는 더 이상 파도의 위험이, 물의 위험이 우리에게는 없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바다와 바다와 물과 모든 것들은 세상을 상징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세상의 어떤 강풍도 어떤 위험도 예수님 품 안에서 있는 우리를 해할 권세는 없다 이 말입니다. 얼마나 행복한 하나님의 사람들입니까? 이 언약은 변하지 않을 것이며 모든 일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여러분들의 삶을 살아가는 날 동안 이 사람에게는 이런 필요, 저 사람에게는 저런 필요, 우리에게 필요한 대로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온전히 세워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이 하나님의 품 안에서 안식을 누리시면서 여유롭게 두려움 없이 살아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은혜 감사하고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의 연약함을 아시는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며 우리의 계획을 아시는 하나님, 우리의 필요한 대로 은혜를 베푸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위로를 주시고 진정한 평안과 안식을 예수님 품 안에서 깨닫게 하여 주셔서 두려움 없이 위험 없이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온전히 증거하며 이 땅의 삶에 지친 수많은 사람들의 증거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을 삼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